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1경주 루키2 1200m 10마리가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가장 앞서 나오는 말 3번 청량산입니다. 다비드 기수와 호흡을 맞추며 청량산, 그리고 9번 월드셰너스 박으룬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 선두 탈환에 성공해서 지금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9번 월드셰너스가 선두, 그 뒤를 따라서 5번 라운더 오로라, 뒤쪽에 3번 청량산과 4번 그레이트 스톰, 바깥쪽에 10번 기쁨함성과 안쪽에는 서울돌풍 순으로 경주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8번 음파조이, 2번 토네르, 안쪽에 6번 스마트 플레어와 7번 에코포레, 현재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 9번 월드셰너스가 박으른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 달리고 있는 가운데 5번 라운더 오로라와 김태희 기수, 그리고 10번 기쁨함성과 김철호 기수도 함께 선두 자리 내주지 않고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진입하는 말들입니다. 9번 월드셰너스가 살짝 근소하게 앞서는 사이 안쪽에서 3번 청량산이 속도를 내면서 선두를 뒤쫓기 시작합니다. 뒤쪽에는 4번 그레이트 스톰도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10번 기쁨함성, 그리고 1번 서울돌풍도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 9번 월드셰너스, 3번 청량산과 아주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각축전 벌어지는 사이 9번 월드셰너스 계속해서 질주를 이어가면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9번 월드셰너스 박으룬 기수와 함께 쭉쭉 뻗어나가면서 오늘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 두 번의 경주 만에 마침내 영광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4주 만에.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이경주 1200m 루키2 경주입니다. 초반부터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 2번 스팔타 빅토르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습니다. 거리차를 벌리면서 초반부터 강력한 레이스 펼치고 있는 2번 스팔타, 그 뒤를 따라서 10번 서천 라이언, 9번 맥스골드, 안쪽에 5번 글로벌 코디, 그 뒤를 따라 3번 플레인킹과 4번 크로키, 8번 사이클론스타가 중위권 차지하고 있습니다. 후미에는 6번 라이트 어블로, 7번 코리아 골드, 그리고 1번 썬더스피드가 달리고 있는 가운데 곡선주로에서 선두는 2번 스팔타와 10번 서천라이언 두 마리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를 따라 3위를 차지하고 있는 말은 5번 글로벌 코디입니다. 여전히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 2번 스팔타와 빅터르 기수, 그리고 10번 서천라이언과 김태희 기수의 싸움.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본격적인 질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2번 스팔타가 함께 10번 서천라이언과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5번 글로벌 코디, 바깥쪽에 9번 맥스골드가 달리고 있습니다. 10번 서천라이언 김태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차지합니다. 뒤쪽에서 5번 글로벌 코디도 속도를 내보고 있고 4번 크로키, 그리고 7번 코리아골드가 사이를 타고 나오면서 단독 선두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7번 코리아골드 조한별 기수와 함께 점점 더 거리차를 벌리면서 결승선까지 여유있게 통과합니다. 이 말의 국적은 대한민국입니다. 7번 코리아골드 조한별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데뷔전 데뷔승. 자, 영광의 우승을 공식 경주 첫 경주부터 차지한 7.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한가운데서 5번 퀸아비게일 좋은 움직임 보여주는 가운데 인기마인 10번 매니참 바깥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안쪽 말들을 넘어서는 10번 매니참과 김효정 기수, 그 뒤를 5번 퀸아비게일과 3번 라온스파이크가 따르고 있습니다. 10번, 5번, 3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최외곽에서 11번 금악이글도 선두권 가세하면서 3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참 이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5번 퀸아비게일이 2위로, 그 뒤를 11번 금악이글이 바깥쪽 3위, 안쪽을 노리는 3번 라온스파이크가 3, 4위권에 가세해 있고 그 뒤를 8번 슈덥 스파크와 9번 프린세스 레아, 2번 테스타루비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참이 계속해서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5번 퀸아비게일 거리차를 좁히고 10번 5번 두 마리 싸움에 11번 금악이 걸고 안쪽에 3번 라온 스파이크, 바깥쪽에서는 8번 슛업 스파크, 7번 강철여걸, 6번 네모스피릿까지 2, 3위권 접전 양상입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참입니다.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매니참이 선두, 안쪽으로 델로를 바꾸는 6번 네모스피릿이 2위까지 올라서면서 10번 말과의 거리차 좁힙니다. 10번 6번 두 마리 앞섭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참, 안쪽에 6번 네모스피릿, 10번 6번 두 마리 앞서고 그들을 7번 강철여걸이었습니다. 10번 매니참, 6번 네모스피릿, 7번 강철여걸까지 세 마리 앞섰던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 이변은 없었습니다. 김효정 기수와 매니참 게이트가 열리고 선행으로 나서.
1400m 국산 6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반도희망의 출발이 뒤처졌고 바깥쪽 8번 라파예트와 7번 거마의 기적, 안쪽에 5번 원더풀 스위트가 빠릅니다. 5번 원더풀 스위트가 먼저 선행을 노려 나옵니다만 바깥쪽 8번 라파예트가 만만치 않습니다. 8번 라파예트가 머리차로 앞서 있고 안쪽 5번 원더풀 스위트가 2위로, 7번 거마의 기적은 3위로 밀려납니다. 9번 희망의 찬가가 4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10번 제축 1호도 5위로, 6, 7위권에는 1번 라스트 피치와 2번 투투 썬더, 바깥쪽 6번 라운점프입니다. 최하위로는 4번 반도희망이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8번 라파예트와 이동하 기수가 2마신 넘게 달아납니다. 5번 원더풀 스위트와 이현종 기수가 안쪽에서 2위로, 9번 희망의 찬가와 안토니오 기수가 3위로, 4, 5위권에는 7번 거마의 기적과 10번 제추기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 빠르게 이끌고 있는 8번 라파예트입니다. 8번 라파예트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5번 원더풀 스위트와 9번 희망의 찬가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 3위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8번 라파예트와 이동하 기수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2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5번 원더풀 스위트와 9번 희망의 찬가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 안쪽에 거리차가 좁혀지는 말들 8번 라파예트와 5번 원더풀 스위트, 바깥쪽 9번 희망의 찬가까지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8번 라파예트를 위협하는 바깥쪽 두 마리의 말들 5번 원더풀 스위트와 9번 희망의 찬가가 추격합니다. 8번 라파예트를 위협하는 바깥쪽 9번 희망의 찬가, 한가운데 5번 원더풀 스위트까지 9번, 5번, 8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9번, 5번, 8번. 9번, 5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9번 희망의 찬가와 안토니오 기수 이번 경주 결국 종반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던 말들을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1400m.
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대 이탈 과정에서 1번 BS 에너지와 2번 인디언의 별이 뒤처졌고 10번 금빛 강호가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이마신차 달아납니다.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노려 나오는 10번 금빛 강호 송재철 기수와 함께 선두로 나서 있고 11번 대장별이 2위로, 7번 매직 모카신과 5번 일동박수가 3, 4위로, 안쪽 3번 스마트캣과 4번 스트롱참, 바깥쪽 6번 오래 다 함께가 6위권까지 형성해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대장별이 크게 돌면서 10번 금빛 강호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5번 일동박수와 7번 매직 모카신, 뒷선에는 3번 스마트캣과 4번 스트롱참, 6번 오래 다 함께입니다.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2번 인디언의 별과 8번 레전드 K, 9번 화이트 위치 최하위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11번 대장별이 안쪽 10번 금빛 강호와 함께 여전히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5번 일동박수 안쪽 3번 스마트캣, 바깥쪽에는 7번 매직 모카신과 6번 오래 다 함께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는 10번 금빛 강호입니다. 10번 금빛 강호, 5번 일동박수가 위협해 나옵니다. 10번 금빛 강호를 추격하는 5번 일동박수 김철호 기수와 함께 박수를 다해내는 뒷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번 일동박수 안쪽 10번 금빛 강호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고 3위권 다툼에는 6번 오래 다 함께가 3위권까지 등장합니다. 3번 스마트캣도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5번 일동박수가 선두 지켜냅니다. 5번, 10번, 6번. 5번, 10번, 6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300m 국산 5등급 경주. 서울의 5경주 결국 오랜만에 출전했던 5번 일동박수가 김철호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에서 박수를 자아내는 뒷심을 보여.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6번 글로벌 찬가가 먼저 선행을 노리며 나옵니다만 안쪽에 3번 스타트랙이 2위권 따라 붙습니다. 뒷선에 쳐져 있는 말은 8번 당찬대보가 하위 그룹에 쳐져 있는 가운데 6번 글로벌 찬가가 1마신차 앞서면서 선두, 안쪽 3번 스타트랙이 2위로 따라붙고 5번 화산귀환과 바깥쪽에는 9번 미라클 한강이 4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5위로는 4번 청팔꿈, 6위로는 10번 배다리 쾌검과 7위로는 2번 가나파워, 하위 그룹에는 8번 당찬대보와 7번 뉴포인트, 안쪽 1번 비전파워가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6번 글로벌 찬가를 위협하는 3번 스타트랙입니다. 바깥쪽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하는 3번 스타트랙 푸르칸 기수와 함께 안쪽 6번 글로벌 찬가를 위협하면서 3번 6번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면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6번 글로벌 찬가와 장추열 기수, 바깥쪽에는 3번 스타트랙과 푸르칸 기수입니다. 외곽에 5번 화산귀환과 다비드 기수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3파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화산귀환과 다비드 기수가 서서히 선두로 올라섭니다. 5번 화산귀환과 3번 스타트랙이 다시 2위까지 밀려납니다. 5번 화산귀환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2위권 다툼 1번 비전파워가 종반 9번 미라클 한강과 함께 뒷심을 발휘합니다. 5번 화산귀환을 넘어서는 1번 비전파워입니다. 1번 비전파워와 5번 9번 1번, 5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번 비전 파워와 조제로 기수, 이번 경주 종반 직선주로에서 파워풀한 걸음을 보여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1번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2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6번 아마존 킹이 조금씩 뒤처지고 5번 투혼 특급이 먼저 치고 나옵니다. 목차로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5번 투혼 특급, 바깥쪽 7번 유니콘 킹덤이 2위로 따라붙고 뒷선에 4번 행복한 문막과 6번 아마존 킹, 안쪽에 2번 매니스피어, 바깥쪽에는 8번 한강 히어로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3번 웰빙 챔피언과 안쪽 9번 고고스타가 달리는 가운데 5번 투혼 특급이 1마신차 앞섭니다만 바깥쪽 반마신차 좁혀 나오는 7번 유니콘 킹덤입니다. 2번 매니스피어와 4번 행복한 문막이 3, 4위로, 5위로는 6번 아마존 킹이 바깥쪽입니다. 안쪽에 3번 웰빙 챔피언과 8번 한강 히어로, 최하위로는 9번 고고스타가 여전히 달리는 가운데 격차 크지 않은 채로 한대 뭉친 8마리의 말들 5번 투혼특급과 7번 유니콘 킹덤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5번 투혼특급과 이동하 기수가 아직까지 선두, 그러나 7번 유니콘 킹덤과 송재철 기수가 서서히 앞서 나오고 안쪽에는 2번 매니스피어와 김동수 기수도 뒷심을 발휘합니다. 이때 바깥쪽에는 4번 행복한 문막과 조한별 기수도 치고 나오고 외곽에는 6번 아마존 킹과 푸르칸 기수까지 선두권 혼전 양상 속에서 4번 행복한 문막이 선두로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7번 유니콘 킹덤과의 팽팽한 선두접전 4번 7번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4번 7번 6번 4번 7번 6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결국 이번 경주 4번 행복한 문막이 직선주로 치열한 접전 끝에 승기를 잡으면서 조한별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8경주 혼합 4등급 1200m 9마리가 함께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말 5번 캡틴 372 박을훈 기수와 함께 치고 나가면서 단독 선두 잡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서 6번 콩코드퀸 다비드 기수와 함께 2위, 뒤쪽에 4번 돌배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8번 도깨비가 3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어서 1번 남산주몽과 7번 정상에이스가 달리고 있고 가장 뒤쪽에는 2번 울트라드래곤과 9번 장군별, 3번 썬포레가 달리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현재 단독 선두 여전히 박을훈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5번 캡틴 37입니다. 이어서 콩코드 퀸이 다비드 기수와 함께 2위 차지하고 있습니다. 3위권에는 4번 돌배, 뒤를 이어서 8번 도깨비와 7번 정상에이스, 1번 남산주몽이 따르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본격적인 질주를 시작합니다. 5번 캡틴 372 박을훈 기수와 함께 여전히 단독 선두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6번 콩코드퀸 다비드 기수와 함께 속도를 점점 높여보면서 선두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7번 정상에이스 이동하 기수와 함께 점점 더 질주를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6번을 제치고 이제 7번 정상에이스가 선두 차지했습니다. 7번 정상에이스 결승선 그대로 통과합니다. 이어서 6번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정상에서 외칩니다. 오늘은 내가 에이스라고 첫 승을 거두는 7번 정상 에이스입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 처음 호흡을 맞추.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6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서 5번 탑 퀄리티 좋은 움직임 보여주는 가운데 그 바로 바깥쪽 6번 대사리도 자리합니다. 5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인기마인 3번 스포블레이드가 3, 4위권 안쪽, 바깥쪽에서는 9번 그레이스 퀸이 자리합니다. 5번 6번 3번 9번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최범영 기수와 함께하는 5번 탑 퀄리티 1마신 정도 앞서가고 바깥쪽에서 정정희 기수와 맞추는 6번 대사리가 2위로 그 뒤를 2마신 이상의 거리차로 인기마인 3번 스포블레이드가 3위권 바깥쪽에 9번 그레이스 퀸도 3번 스포블레이드와 만만치 않은 걸음, 5번 6번 9번 3번 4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2번 옥룡, 1번 JS군주, 8번 원더풀 데블, 10번 하이하이가 따르고 4번 드림맥스가 최하위권입니다. 뒷직선주로 해서 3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5번 탑퀄리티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 변함없이 6번 대사리가 2위 자리 지켜가고 5번 6번 두 마리의 뒤를 안쪽에서는 3번 스포블레이드, 바깥쪽에서는 9번 그레이스 퀸 자리하면서 5번 6번 3번 9번 4마리 선두그룹 변동 없고 그 뒤를 8번 원더풀 데블과 2번 옥룡, 1번 JS군주 따르면서 4코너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선두는 5번 탑퀄리티, 최범현 기수와 함께하는 5번 탑퀄리티가 유지하는 가운데 인기마의 3번 스포블레이드가 앞서 있던 5번 탑퀄리티를 바깥쪽에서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3번 5번 순으로 순위 바꿔놓습니다. 그 뒤를 6번 대사리가 추격합니다. 3번 5번 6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남은 거리 150m, 선두는 3번 스포블레이드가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6번 대사리와 8번 원더풀 데블, 안쪽에서는 5번 탑퀄리티까지 2위권 혼전, 선두는 3번 스포블레이드, 바깥쪽 8번 원더풀 데블 2위로 3번 8번 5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3번 스포블레이드와 8번 원더풀 데블, 그리고 안쪽에 5번 탑퀄리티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인기마인 3번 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3번 성실인동과 2번 펄포인트 두 마리가 초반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 안쪽으로 1번 홀리데이 참이 가세하고 바깥쪽에서는 5번 김천영웅과 8번 글로벌 럭키까지 따라붙습니다. 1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임기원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성실인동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 거리차, 바깥쪽 2번 펄포인트와 5번 김천영웅이 따라붙고 3번, 2번, 5번 세 마리의 안쪽에서 1번 홀리데이 참이 자리에 있습니다. 3번, 2번, 5번, 1번 네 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4번 시대의 명작, 이번 경주 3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4번 시대의 명작이 5위로, 4번 말의 안쪽에서는 6번 화랑투데이, 바깥쪽에서는 8번 글로벌 럭키가 자리에 있고 가장 후미권에서 7번 천군 자리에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중반 부분 질주합니다. 선두는 3번 성실인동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변함없이 바깥쪽 2번 펄포인트가 2위로, 안쪽을 노리는 1번 홀리데이 참, 3번, 2번, 1번 세 마리의 외곽의 5번 김천영웅과 인기마인 4번 시대의 명작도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좁혀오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3번 성실인동 임기원 기수와 함께하는 3번 성실인동, 바깥쪽에서 송재철 기수와 맞추는 2번 펄포인트 2위 자리 지켜가는 가운데 5번 김천영웅, 4번 시대의 명작, 1번 홀리데이 참까지 그 뒷선에서 치열한 자리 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 선두는 3번 성실인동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3번 성실인동의 뒤를 따르는 말은 1번 홀리데이 참, 4번 시대의 명작, 2번 펄포인트 등입니다. 3번, 1번, 4번, 2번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3번 성실인동, 바깥쪽에서 4번 시대의 명작이 거리차를 좁혀옵니다. 남은 거리 180, 3번, 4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 앞서 있는 3번 성실인동, 바깥쪽에서 4번 시대의 명작과 2번 펄포인트, 8번 글로벌 럭키 등입니다. 선두는 3번 성실인동입니다. 3번, 4번 두 마리 앞섰고 6번 화랑투데이 따랐습니다. 3번 성실인동과 4번 시대의 명작 두 마리가 앞섰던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임기원. 마지막으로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국내산 4등급 말들의 1400m 승부, 3번 은혜, 4번 미스터 퀄리티 두 마리가 경주 초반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그 뒤에서 5번 파이널 축제, 6번 주몽천하, 8번 대박스타가 거리차를 좁혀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바깥쪽 4번 미스터 퀄리티입니다. 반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안쪽에서 3번 은혜가 추격합니다. 4번, 3번, 5번 순으로 뒷직선주로 해서 이제 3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미스터 퀄리티, 바깥쪽에 조인권 기수와 못 맞추는 3번 은혜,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하는 8번 대박스타가 단숨에 2, 3위 싸움에 가세하고 바깥쪽에는 5번 파이널 축제까지 4번, 3번, 5번, 8번 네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1열 횡대로 들어서 있고 그 뒤로 1번 은혜드림, 7번 순간터치, 9번 플라잉 풀문, 6번 주몽천하 순으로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선두는 4번 미스터 퀄리티가 유지합니다. 안쪽을 노리는 8번 대박스타, 바깥쪽에서는 3번 은혜와 5번 파이널 축제까지 선두권 치열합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안토니오 기사 4번 미스터 퀄리티입니다. 안쪽에서 힘을 내는 8번 대박스타, 4번 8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5번 파이널 축제와 7번 순간터치까지, 가장 바깥쪽에 있는 7번 순간터치, 장추열 기수와 7번 순간터치가 안쪽 말들 넘어섭니다. 7번 순간터치 가장 앞서 있고 그들을 8번 대박스타, 4번 미스터 퀄리티 등이 따릅니다. 선두는 7번 순간터치입니다. 7번 순간터치, 8번 대박스타, 4번 미스터 퀄리티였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장추열 기수와 7번 순간터치가 직선주로 바깥쪽에서 추입으로 역전 우승을.